네, 어떻게 처분을 할까, 이 시기를. 이렇게 내놓으세요. 야, 좋다. 어, 드디어 퀘스트 깼다, 이씨. 코 받고 하면 네, 자치도 금방 떠질 거예요. 자치도도 금방 떨어지고 인력 소모도 그렇게 크지 않았고 팔백씩 올라가네. 이제 과학장을 감속시키자. 이거 합시다. 언제 떠지지 이게? 칠십육 년, 이 년 걸리네. 이 년. 네, 이 년 기다리면 되지 뭐. 얼마 흑자야? 오스만 인세술 찍었나 보네. 뭐야 이게 사 점 오씩 올라가. <laughs> 아, 인세술 수용했구나. 신학자 돌아가셨네. 이짜리 여기 또 하나 있거든요. 사십칠 투카 좋아요. 부카라도 이제 코앞이고 다 쳤고 이제 페르시아 한번 치면 되겠는데 오스만 시리만 이게 좀 거슬리긴 해. 이게 오스만 오는 게. 영국 잡으면 참 좋을 텐데 진짜. 영국만 잡으면 내 오스만 와도 그렇게 무섭거든요. 지금 브란덴부르크 오네. 우리 위에 있어 얘가. 씨. 야, 인세술까지 받아들였어. 부럽다. 야, 돈 주세요 돈. 네. <laughs> 돈 주세요. 역시 우리 도시가 외곽진데 있어가지고 뭐든지 받아들이는 게 늦어. 근데 이번에는 인쇄술이랑 그런 거 빨리 받아들일 수 있겠던데? 인쇄술 거의 다 됐어. 야, 돈만 있으면 돼. 돈만. <laughs> 돈만 있으면 되는데요. 천투캇. 야, 많이 떨어졌다. 야, 사십, 삼십구 퍼센트까지 허용됐어 이제. 역시 자본주의야. 씨, 돈만 있으면 다 되네. <laughs> 코칸드가 델리랑 동맹? 네, 꾸준히 개종하도록 하고요. 아, 여기 개종이 안 돼, 왜? 삼십오 퍼센트, 광역장, 불균형한 연구, 부패 비용. 여러 가지 돈이 많이 드네요.
땅덩어리 백삼십칠. 그게 크진 않아요, 저희가. 네, 땅 하나하나가 규모가 커가지고 그런 거지. 그게 큰 나라는 아니에요. 아우스보, 카스티야, 사보이. 카스티야가 오네? 어, 카스티야라. 이 스웨덴 하나 먹겠다고 카스티야랑 싸우긴 좀 그런데. 노르웨이는 모를까? 노르웨이는 네, 그냥 이기겠다. 나 혼자 싸워도. 부대 하나 정도 더 뽑아도 될 것 같은데요? 십오 연대, 이 연대, 사, 육 점 칠 투캇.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우린. 하나 더 뽑자. 잠깐만요. 잠깐만. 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뭔가 두둑 소리들. 아이씨. <laughs> 내가 그럴 돈이 어디다고, 이 새끼들아. 됐다. 아이씨, 깜짝이야. 두 번 눌렀어. 씨. 돈도 없는데. 이 정도만 만들어도 돼. 충분히 세지 않나? 커먼웰스가 이제 어깨가, 커먼웰스 싸워도 이제 문제는 없겠다. 네. 커먼웰스 이겼네. 자존심 싸움에서 이겼다. 나이스. 네, 좋아요. 보야르 영향력 잃고 육투카 득자. 빨리 이거 두, 두 개 받아들여야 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받아들이기가 힘드네요. 야, 이것도 됐다. 씨, 둘 다 됐어. 인세수 식민주의 둘 다 되긴 되는데 돈이 없어. <laughs> 돈이 없어. 아, 이거, 네. 저질 앞에 하나만 만들면 네, 하나 받아들일 수 있는데. 칠십육. 이왕 받아들일 거면 두 개 다 받아들일 건 좋을 텐데. 아, 이거, 네. 어떤 자비로우신 분께서 나한테 돈을 주면 좋을 텐데. 우리 대영제국님께서 나한테 돈 조금만 쥐어주면 좋을 텐데. 도, 네, 코어 다 받았고요. 사십오, 사십오. 신학자 돌아가셨습니다. 안 돼. 씨. 이분 죽으면 또 하나 뽑아야 된단 말이야. <laughs> 선물. 아, 지금 누가 누구한테 돈을 주는 거야. 네. 아, 이거 안 되네. 영국.
아, 저 동네 형이랑 저, 저, 저 형이랑 친해지면 돼. 어, 친해질 수 있겠다. 야, 왕실결혼 보내. 형님, 야, 형님, 네, 아, 돈 좀 주세요. <laughs> 네, 개종 꾸준히 되고 있고요. 동맹 제안 빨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야, 우리 형님. 오스만도 이제 함, 함부로 못 치겠지. 야, 이제, 네. 우리 대영제국님, 네, 우리 오스트리아님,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어? 브란덴부르크님이랑 동맹해가지고, 아, 행복합니다. 수입 계속 늘어나고 있네. 나이스요. 풀로 하면, 하하하, 간신히, 하, 간신히 흑자야. <laughs> 요새 올리면 적자 되겠다. 아이고. 캐페 정복. 프랑스 삼십 척. 아, 그럴 돈 없습니다. <laughs> 수니파 광신도? 개종하고 멈춰야겠다. 잠깐만요. 아이고, 여왕 섭정 들어섰네. 이오사, 이사오. 아, 열세 살이구나. 네. 아, 금방 끝나겠네, 섭정. 아, 포인트 꽉 찼어, 또. 아유, 어, 영국 왕실 결혼 콜. 아주 세계적인 도시를 만들어주지, 내가. 야, 무슨 사 점 삼오야? 오십사 넘는 도시 없을 거다, 이거. 얘만 독립해도 먹고 살만 할 것 같은데, 이제. <laughs> 만약에. 얘 세인트 피터스버그 얘 혼자 독립해도 웬만한 나라보다 잘 살 것 같다. 뭐야. 수니파 광신도 몇, 몇 년대? 아, 종교 광신도 무서운데? 이십칠 년대. 종교 광신도가 더럽게 세거든요. 가자. 잡아주지 뭐 한 번쯤. 카잔 민족주의자. 뭐 인력이 넘쳐나니까 네, 한번 싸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장군 이십사 점 구. 네, 장군 뭐 있네, 좋은 거. 잠깐만 요소 올릴게요. 시기가 어디?
잠깐만요. 어떤 게 낫지? 이, 삼, 사, 이. 이게 낫지 않을라 그래도? 갑시다. 아우, 야, 안 했으면 요새 뺏길 뻔했네. 어, 뭐야? 한 번에 뺏겼는데? 아이씨. 일단 돈이나 모읍시다. 네, 천천히 개종하면서 돈이나 모으도록 하고요. 칠십구 퍼센트. 코앞이 팔십 퍼센트다. 키밥. 얘 또 어디서 왔어? 야, 페르시아야, 씨. 야, 니, 니건 니가 잡아라, 양심적으로. 우리가 아무리 적국가라 해도 양심적으로 니건 니가 잡아야지. 왜 내가 니 거까지 잡아줘야 돼? 아, 장군 돌아가셨네. 아, 이 새끼들. 야, 야, 빨리 내려가. 어, 됐다. 어. 야, 이거 잡아라. 어, 이제 왕 들어왔다. 합스부르크, 오스트리아네? 네. 오스트리아랑 같은 왕조네요. 정통성 강하고. 잉글랜드, 오스트리아, 아라곤. 아라곤 망했고 어차피. 영국, 프로방스, 사보이, 모로코. 뭐야 얘는. 아, 저 쓰레기 같은 놈들 책임감이 없어. 책임감이. 씨. 지건 지가 잡아야지. 싼 거 쓰자. 돈도 없는데. 어떻게 됐나요? 네, 시대관. 식민주의 팔백 두캇. 얘 천육백 두캇. 와우, 비싸라. <laughs> 아우, 비싼데? 팔백 두캇. 빚 한 번 지면 할 수 있겠다, 이거는. 금방. 얘 뭐, 지건 안 잡아. <laughs> 얘 좀 뒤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씨. 아우, 답답해.
컴레스 전쟁 좀 들어갔으면 좋을 텐데 전쟁이 안 들어가네 얘네들은. 오스만 군사 좀 볼까요? 오스만 팔만. 이것도 별거 없네 오스만도 이제. 내, 내가 조금 커지니까. 근데 돈은 많이 번다. 내가 오시만, 오스만만큼 돈 벌었으면 지금, 지금 뭐 했을까? 오스만만, 오스만처럼 돈 벌었으면 지금쯤 뭐 아랍 지역은 다 먹었을 텐데. 돈이 없어가지고 전쟁을 못하겠어. 나 좀 그만 좀 쳐, 시키. <laughs> 야, 페르시아 좀 잡아라. 적대적인 인쇄물의, 인쇄물의 유포. 세인트, 아, 오. 인쇄술이라? 그냥 인쇄술 때려버릴까, 그냥? <laughs> 에이, 검열해? 음. 아직은 그런 시대니까 뭐. 시대가 그런데 어쩔 수 없죠. 아, 지금이랑 다르게, 아, 아, 아닙니다. 네. <laughs> 아, 야, 큰, 야, 큰일 날 소리 할 뻔했네. 네. 잡았나? 낙소스, 울림, 디미트린, 베니스. 북한 휴전 언제, 그, 언제 팔십구 년, 구 년 남았네. 어, 나이스. 야, 치권 집어 잡아야지. 네. 이번, 아, 야, 베니스, 페르시아 군사 볼 수 있겠다. 십팔, 삼 점 칠, 십삼 테크. 아, 십팔, 일 점 팔, 삼 점 칠. 우리보다 센데? 사기가 높아, 우리보다. 오십 년대, 야. 그냥 빨리 잡아 죽이고 그래서. <laughs> 네, 너무 내가 너무 살려줬다. 너무 커, 이제. 우리가 삼키기엔 너무 큰 나라가 됐어, 이제. 사만 팔천. 오스만 팔만. 나 구만 오천. 저 잘못 먹다가 체하겠다. <laughs> 너 그 정도 너무 크네요. 육백이십팔. 일곱 번 먹어야 돼. 와. 규모가 아주 후덜덜하네요. 육백이십오. 우리가 몇이지? 팔백이십육, 팔백십육. 우리 작네, 의외로? 야, 영국이 우리 위로 올라왔어. 와. <laughs> 오스만 페르시아, 어? 오스만 페르시아까지 온다고? 내가 오스만 치고 누구와? 페르시아, 프랑스, 맘루크, 오스트리아, 브란덴부르크. 아, 이거 또 세계 삼 타, 이 차 대전 가야 되나 이거? 네. 나쁘진 않은데 오스만 치면 페르시아, 프랑스. 아, 과거에는 내 폴란드, 리투아니아가 와가지고 사, 살만했을 텐데 이제 또 이 전쟁하는 도중에 또 얘가 쳐들어올 수 있으니까 또 조심해야 되거든요. 페르시아, 프랑스, 잉글랜드 안 오지? 잉글랜드도 의외로 빚이 많네? 십오 테크까지 찍었고. 어, 대영제국 만들었다. 올 <laughs> 올 대영제국. 영국 이제 열강에서, 와, 씨. 나도 올라가고 싶다. 노르웨이 십사 테크, 브란덴부르크, 오스트리아 사십이. 엄청 많이 있는데? 오스트리아 군사가 얼마 정도 있을래나? 오, 아라곤 사만. 뭐야, 조선 삼만 팔천. 조선은 맨날 높아 보면. 네. <laughs> 맨날 싸우는 거 보면 잘 싸우던데 조선은. 네, 오스트리아 삼만 팔천. 브란덴부르크 이만 사천 정도 있네. 네. 이만 사천 있고 내가 끌고 가면 그래도 싸울만 하지 않으려나 모르겠네. 백 딱 된다. 딱 먹을 수 있어. 딱. 이게 몇, 무슨 종교야? 종교가 노르웨이님께서 종교가 카톨릭을 믿고 있네. 황무지네 여기는. 황무지라. 일단 군사 내 끌고 갑시다. 노르웨이 치자. 십오부터 올라가거든요, 육전은. 그래가지고 네, 굳이 그렇게 밀리진 않을 거예요. 어, 찍을 수 있겠다 이제. <laughs> 육백팔. 또 꽉 찼어 행정. 씨. 야, 수도 어디야? 네. 됐다? 하나만 올리자. 아주 이렇게, 이렇게 큰 도시는 없을 거야. <laughs> 어, 받아들인다. 아싸, 식민주의 받아들이자. 따샤. 외교력 있는다고? 씨, 아, 하나 테크 올려야겠다. 하나 올려야겠는데?
외교, 행정, 군사. 행정이라? 행정이가 하나 쓰지 뭐, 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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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못 눌렀다. 씨, 아이, 젠장아. 아, 잘못 눌렀어. 아, 인플레이션 감소 안 했는데, 아이씨. 군사는 뭐 쓸데없나? 됐다, 하나만 올려? 네. 육십 됐다, 육십. 와, 무슨 국가야, 국가. <laughs> 이십사짜리야, 와. 여기 요새 하나 정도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네. 건물, 요새, 돈이 없어. <laughs> 로스토브. 그냥 직접 보는 게 낫겠다. 네. 여기네. 코앞이네, 코앞. 잡으러 갑시다. 또 행정 꽉 찼어? 씨. 아이, 야, 모스크바 어딨어, 모스크바. 우리 제이의 도시에도 올려주자, 하나. 그리고 뭐, 인플레이션 감소 하나 찍어주고. 우리 제일의 수도, 네, 세인트, 아니, 수도, 여긴 그냥 수도, 네. 제이의 수도는 어디냐, 네. 아, 여기가 제이의 수도네. 네, 모스크바가 그냥. 엄청 세네요. 이제 우리가 찍으니까, 야, 이씨. <laughs> 인쇄술 수용 안 했는데도 일 등이야. <laughs> 수용하면 그냥 압도적인 일 등이겠어. 아이씨, 보이지가 않아. 십사. 맘루크도 와? 맘루크. 얘 와봤자 도움은 안 되는데. 네. 오려면 너무 멀잖아. 네, 오스트리아 브란덴부르크만 보세요. 와, 규모가 크다. <laughs> 아, 여기 황무지구나. 황무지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는? 맘루크도 오긴 온다는데, 맘루크는 와봤자 그렇게 도움도 안 되고. 함대 만들기, 캐페 정복. 아, 다 하고 싶긴 한데. 십칠 점. 야, 뭐 벌써 십칠 점이야? <laughs> 오십일 투가 됐다. 아싸. <laughs> 수입 많이 늘었네. 코사크 침략. 제발 위신 감사합니다. 어쩔 때 저거 나쁜 거 뜰 때도 있는데 제가 할 때는 맨날 좋은 거 뜨더라고요. 그래서 뭐 부카라 팔십구 년 무르타니아 동맹 이제? 어? 잠깐만. 아이씨. 멀리도, 멀리까지 오셨다 이 새끼들. 십사 테크. 요새 올려? 건방진 놈들이 이 새끼들. 본때를 보여줘야지 내가. 또 어디 털린 거야? 아, 여기 털었다고? 장군 하나 뽑을까요? 이십사. 종군은 안 나올 텐데 뭐 하나 뽑아보자. 종고 나온다. <laughs> 야, 이십사인데 야, 좋은 거 뜨네. 산지 아니냐? 고원? 아, 고원이 싸울만 할 거예요 그래도. 역시 네, 우리 세다. 얘는 뭐, 네, 여기 공성 하나 해. 여기 요새 있나? 요새 없네? 그냥 공성해? 아, 귀찮게 시리. 돈도 없어 죽겠는데, 씨. 아, 파산 나겠다, 너희들 때문에. 야, 우리 더럽게 약해. 야, 씨, 이 새끼 테크 올렸나? 아, 빚졌어. 아. 야, 이거 동네 호구로 아주 소문이 나겠다, 이러다가. <laughs> 모스크바는 동네 호구라고 소문이 나겠어, 소문이. <laughs> 잠깐만요. 몰릴만한 데 없나? 모피 지역이나 올릴까? 칠십오. 하나쯤 올려주자. 사, 팔십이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어, 여기 질 수도 있겠다, 잘못하면. 역시 인력으로 이기네요, 저희는.
역시 인력이 최고야. <laughs> 백 점. 딱 좋아. 크림 먹었고요. 아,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사람 귀찮게 하네. 상어네. 어, 모스크바 털렸어? 아이씨, 모스크바 털렸네. 아유, 아유, 노답이다. 잠깐만요. 전쟁 세금 징수나 할까? 이런 새끼들 삥 뜯어야겠다. 안 되겠다. 야, 돈 내놔, 이 새끼들아. 야, 동방정교를 개종하고, 그래. 거기서 이제 너희가 동방정교회를, 네, 퍼트려봐, 이제. <laughs> 콜로젠. 그래, 콜로젠. 너도 너 동방정교회 개종하고 돈 내놔, 이 새끼야. 아이고, 돈이 두둑해지고 있네. 감사합니다. 행정력 또 꽉 찼네? 인플레이션 하나 감소시키자. 아이, 또 외교력. 아휴. 야, 이것 좀 올리자. 나이츠. 나이츠 육인데. 나이츠로 갈 수 있는 배가 없어가지고. 얜 또 뭐야. 잡아버려. 일 년 뒤는 어디서 나왔대? 맘루크, 오스만, 오, 프랑스. 프랑스도 온다고? 오스만. 하... 십오 테크지. 페르시아. 미안하다. <laughs> 야, 지금 상황이 아예 못 치겠다. 웬만하면 가려 했는데, 아, 힘들어. <laughs> 노르웨이 전- 전체합병 맞죠, 이거? 아, 여기 또 있구나. 저기 있는데 못 먹어요, 여기는. <laughs> 코어를 만들 수가 없잖아, 애초에. 전쟁 배상금.
뭐 이 정도면 봤지 뭐. 네. 이거 누구야? 아, 이거 나야? <laughs> 아, 아, 이거 나 맞구나 이거. 러시아. 이제 행정, 이제 행정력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아싸. 행정력 썼다 드디어. 유지비 줄, 좀 줄이도록 하고요. 유지비가 안 줄어지네. 뭐야, 후계자. 어, 후계자 좋은 거 들어왔다. 육삼, 육삼사. 나이스. 좋은 거 들어왔는데. 네. 이제 북하라 한 번만 치면 이제 명나라 칠 수 있겠어요, 다시. 명나라 한 번 다시 칠 수 있을 것 같고요. 얼마라고 했죠? 이거 얼마나요? 네, 천육백 두카트. 아이, 너무 비싸다. 야, 우리 평생 돈 모아야겠어. 천육백 두카시면. 네. 아유, 힘들어 죽겠네, 씨. 네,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러시아 플레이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고요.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